체질별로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기서 말하는 체질은 사상체질이에요. 네, 그래서 사상체질이 뭐뭐 있는지 들어보셨죠? 소음인, 태음인, 태양인, 소양인. 네, 이런 체질별로 좋은 음식이 좀 달라요. 당뇨에 좋은 음식 하면 뭐 돼지감자, 여주, 노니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소개하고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얘기하는데 돼지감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돼지감자가 어떤 체질에 좋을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음인에게 좋아요. 왜냐면 돼지감자는 좀 냉온지대에서 자란대요. 차가운 추운 지방에서 자라면 추위에 잘 견뎌야 되잖아요. 그럼 얘 스스로는 따뜻한 성질이 있는 거예요. 따뜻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열 있는 사람보다는 좀 냉하고 습한 사람들에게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돼지감자 차 이런 거 많이 드시는데 음인들에게 좀 더 잘 맞는 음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주도 들어보셨을 텐데 여주는 고향이 필리핀이래요. 그래서 더운, 더운 지방에서 자라는 그 식물이기 때문에 얘 자체는 좀 차, 차가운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한, 그 한자로 고과라고 하는데 쓸 고자에다가 오이과, 오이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고과라고 하는데 이 쓰다라는 이 쓴맛이 한의학에서는 간열을 좀 꺼준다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열을 꺼주는, 결국 이제 필리핀에서 자라고 고가라는 이름에서 보면 아, 얘는 차가운 성질이 있구나. 그래서 양인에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굳이 나누자면 돼지 감자는 음인, 여주는 양인에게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